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계곡 장유 선생의 시 묵소잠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시대 한문사대가로 이름 높은 계곡 장유 선생이 자신이 거처하는 집의 이름을 묵소라고 짓고서 침묵을 소중하게 여기는 묵소명을 지은 다음 다시 그 큰 뜻을 드러내고자 잠을 지었다. 묵조잠. 계곡 장유. 입을 다물고 말하지 말라. 어리석고 어두운 바보처럼 속마음이 시끄러운 사람. 싸움질하고 치달리지. 이것이 바로 병통이라. 침묵을 해치는 도적이로세. 그대 정신을 수습하여 공허한 경지에 놔두게나. 깊고 깊은 연못 속 외물에 동요 안 되나니. 그대의 삶 텅 비우면 만물을 포용하리. 때때로 꺼내 써도 고갈되지 않으리니. 아, 이것이 바로 침묵하는 이유로세. 계곡 장유 선생은 조선 중기의 문신이며 학자이자 서예가이다. 자는 지국, 호는 계곡, 본관은 덕수, 시호는 문충이다. 부친은 형조판서 장운익이며 우의정 김상용의 사위이다. 딸은 효종비 인선왕후이다. 1609년 문과에 급제, 검열을 거쳐 주서가 되었다가 1612년 김직재의 무옥에 연루되어 파면되었다. 1623년 인조반정에 참여, 이조정랑 등을 거쳐 사가독서하고 정사공신 2등에 책록되었다. 1627년 정묘호란 때 왕을 따라 강화로 피란했다가 환도 후 이조판서의 대제학을 겸임하였다. 1636년 병자호란 때에도 왕을 따라 남한산성에 들어갔다가 환도 후 우의정에 오르고 신풍부원군에 봉해졌다. 학문이 해박하여 천문, 지리, 의술, 병서 등에 두루 능통했으며 특히 문장에 뛰어나 신흠, 이정구, 이식과 함께 조선 중기 한문사대가로 일컬어졌다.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계곡 장유 선생의 묵조잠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마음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